벌써 25%거든요. 지금 400 어템밖에 안 썼는데 25%거든요. 이거는 분명히 파라는 신의 계시 같거든요. 1분짜리야. 아유, 봐봐. 어템 쫓겠. 메인 디스를. 아, 생각보다 빨리 컨시해지네 이거. 나 사실 웨이브에 재능이 있던 게 아닐까? 와, 31%. 아이, 어디로 가? 이래봬도 나서 클자인데 폴터 하나 못 깨겠습니까? 네, 아직 초반. 디자인이 왜 저렇게 되어 있어? 대칭 맞추자. 아, 야, 후반 진짜 쉽긴 한데? 아, 야, 진짜 쉬운. 아, 얼마 하면 얼마나 하다고 벌써 67에서 100이야. 59, 100 한번 해볼까? 흐야! 아! 아, 저긴 왜 저렇게 만들어둔 거야? 긴장감을 불어넣으시네. 아, 그렇지, 그렇지. 59, 100. 잘하면 3분할 가능한 거 아님 이거? 어디로 가냐? 디자인 진짜, 씨. 얘, 그러면 17tier였어, 이거. 와, 됐다, 됐다. 3분할. 3분할 됐다. 아, 죽어도 돼. 어차피 3분할이야. 어? 어? 아! 아이구야. 와, 와, 레전드 찍을 뻔했는데. 와, 잠깐만. 아, 오늘은 여기까지.